네, 안녕하십니까. 아우디 곤TV입니다. 오늘은 Q three 차량이 도착해서 차량 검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트 Q three 차량이고요. 이렇게 차대번호 동일한지 확인을 해주고요. Q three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가솔린 쿼트로 모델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사이즈도 흰색이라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타이어는 지금 컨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이삼오 오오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Aerodynamic을 위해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도어 라인에 접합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모습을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과 측면 굉장히 멋있는 모습이고요. 측후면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돼서 원터치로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트렁크도 굉장히 동급 세그먼트에 비해서 넓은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 이렇게 눌러서 닫으실 수 있고 발로도 열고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 보여드리면 오카피 브라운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 보이시는 레버를 통해서 당겨서 reclining 기능도 가능하고 폴딩 기능 가능합니다. 일 열도 보여드리면 안에 엠엠아이가 이렇게 이제 매립된 형태로 터치 스크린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운전석으로 돌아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도 걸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터치를 통해 메인 화면인 엠엠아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버추얼 콕핏 전자 계기판을 통해서 이 미디어나 내용들을 더 크게 보실 수가 있고, 이 view 버튼으로 해서 이 계기판 모양을 더 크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초도 주행거리는 십삼 킬로미터 운행한 새 차입니다. 그리고 또 작업이랑 잘 마무리해서 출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트가 켜져 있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조명 맛집 아우디답게 굉장히 멋있는 라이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비상등까지 점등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보이는 모습인데 아우디의 상징이죠. 굉장히 그러니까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이 되는데 다른 차량보다 이게 더 길게 적용이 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물론 뭐 감성이라든지 이런 멋있는 모습, 예쁜 모습 그런 감성적인 측면도 있지만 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시인성도 훨씬 더 높여줘서 우리가 예전에 뭐 영종대교 백중 추돌 사건 이런 사건이 있었을 때도 그 멀리서 훨씬 더 시인성이 잘 보이기 때문에 악천후나 이런 곳에서 고객님이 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단순히 외적인 측면으로만 멋지고 예쁘고 큰다기보다 이런 안전을 더 생각을 해서 고객님을 더 보호해 준다는 거죠.